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오늘은 오레오 치즈케이크 필라델피아 케이크를 먹을 겁니다. 그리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sweet 연유 밀크티, 블랙 슈가 밀크티를 먹도록 할게요. 오레오 치즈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치즈케이크를 그릇에다가 덜어서 조금 차가워서 덜지 말고 먹을까? 이렇게. 오레오 쿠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치즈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치즈케이크도 좋아하고 오레오도 좋아해가지고 이 오레오 치즈케이크를 저한테는 환상의 궁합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정말 입안에서 치즈케이크가 아이스크림처럼 사르르 녹고 오레오는 위에 있는 면이 약간 쿠키처럼 되어 있는데요. 쿠키가 바삭바삭 바삭 크런치한 느낌으로 입안에서 달달하게 사르르 녹는 느낌이 나요.
먹다가 너무 다니까 이 흑당 버블티를 먹어볼게요. 이게 대만 사탕수수 당밀 시럽을 넣은 블랙 슈가 밀크티라는데 세계 3대 홍차로 만든 홍차래요. 되게 요즘 밀크티, 버블티 이런 거 되게 많이 좋아하시던데 여러분들은 좋아하시나요? 저는 밀크티나 버블티를 너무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근데 가끔씩은 땡기는 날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먹고 있으면 이 치즈가 되게 차갑거든요. 그래서 되게 더위도 식혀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요즘에 날씨가 맨날 28도 막 30도 막 이래가지고 너무 더워서 이럴 때 오레오 케이크를 좀 아이스크림처럼 차갑게 해서 먹으면 되게 더위도 식힐 수 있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더위를 어떻게 식히고 계신가요?
엄청 달달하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제 밀크티도 마셔야겠다. 밀크티가 차랑 우유가 같이 섞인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면 더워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얼음을 넣으니까 얼음이 엄청 조그매졌어요. 제가 먹는 동안에. 그래서 씹어 먹기에 딱 적당한 크기로 바뀌어서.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들이 고생이 많으실 텐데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래요. 더위병 조심하시고 이번 여름도 우리 더위를 이겨내요, 여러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